안녕하세요. 경매사령관 박영춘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 어이구 이렇게 맞추고, 이번 시간에는 팔 편이죠. 대법원 판례로 본 유치권과 유치권 파괴 전략해서 팔 편, 어, 부합물과 부합물, 종물과 유치권 편을 할 거예요. 어, 강의 음, 강수는 팔백육십칠 강입니다. 어, 오늘 이제 그 칠월 마지막 날인데, 오늘까지 좀 그래도 많은 분들이 어, 교재를 신청해 주셨어요. 어, 내일부터는 어, 이제 그 가격이 이백이십만 원으로 오릅니다. 오늘까지는 이제 그래서 어, 마지막으로 백팔십팔만 원에 신청해 주셔가지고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무튼 제가 뭐 알고 있는 지식 내에서는 어, 상담이 오면 제가 성심껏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교재 판매는 이렇게 하고 있고요. 오늘이 마지막 날이죠. 어, 이렇게 내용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전화번호 여기 있으니까 캡처하셨다가 문자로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짧게 짧게 해볼게요. 이제 거의 뭐 마무리 중반 이후로 넘어가기 때문에 중요한 것들은 육백 그 뭐냐 팔백육십 강부터 팔백육십칠 강 오늘까지 하면 이제 중요한 것들은 거의 다 마무리돼요. 나머지 이제 팔 강부터는 어, 중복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중복되는 게 많으니까 어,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부합물, 종물과 유치권 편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대법원 판례로 본 유치권 파괴 전략해서 어, 팔 편 부합물, 종물과의 관계에서 유치권 편하고 있는데, 부합물, 종물과 관계에서 유치권인데, 여러분 이걸 알기 전에 우리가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있죠. 기본에 충실해야 된다고. 어, 부합물, 종물이 뭔지 아세요? 그러면 주물, 종물, 부합물이 뭔지는 아시죠? 설마 그거 모르시는 분 없겠죠? 그죠? 주물, 종물, 부합물 요거 모르시는 분 없겠죠? 진짜로. 모르시는 분은 제가 옛날에 칠백팔 강에서 부합, 뭐 주물, 종물, 부합물 이런 거 다 설명해 드렸어요. 제가 이거 좀 옮겨놨거든요. 어, 그거 꼭 칠백팔 강 보십시오. 그렇죠? 꼭 칠백팔 강 보시고 어, 판단하십시오. 그 주물, 종물, 부합물의 정의는 칠백팔 강에 있다. 요거 잠시만요. 칠백팔 강을 참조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뭐 이번 시간은 어려운 거 아니에요. 부합물, 종물 관계에서 유치권이니까 아주 간단해요. 그냥 딱 그림 몇 개만 보면 여러분들 딱 그냥 판단이 씁니다. 예? 자, 건물의 외관을 갖춘 경우, 이건 그러니까 유치권은 다시 한번 좀 제가 높아시면서 말씀드리지만, 처음에 한 제 강의 육, 칠 강만 딱 듣다 보면 그것이 이제 반복되고 응용되고 그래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육백, 팔백육십 강에서 팔백육십칠 강, 육 강까지 꼭 들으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나올 것들도 반복되는 게 계속 있어요. 그죠? 이제 중복되는 거죠. 중첩되는 거죠. 그러니까 유치권 그래서 결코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팔백육십 강에서 팔백칠십오 강까지 대한민국의 대법원, 나, 대법원 판례가 다 실려 있어요.
대법원 판례가 한 백 개 정도 되잖아요. 그죠? 물론 지방법원, 고등법원 판례들은 한 삼백 개, 사백 개 정도 돼요. 그죠? 그런데 결국에는 그게 다 대법원으로 모이는 판례이기 때문에 대법원 판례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건물의 외관을 갖춘 경우 공사 중단된 건물이 기둥과 지붕을 갖추는 등 외관상 건물의 형태를 갖춘 경우에는 공사비 채권을 이유로 유치권을 행사할 수 있다, 없다. 건물의 외관을 갖춘 경우, 그죠? 기둥과 지붕을 갖추고 있다잖아요. 그죠? 기둥과 지붕을 갖추고 있다면 유치권 행사할 수 있죠? 있죠. 그런데 유치권 행사할 수 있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게 법정지상권 조인이 돼야 되잖아. 그죠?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으면 유치권도 깨지는 거잖아요. 그죠? 이해 가셨죠? 이건 제가 뭐 누차 강조했던 거니까. 그 다음에 건물의 외관을 갖추지 못한 경우, 특히 이제 바닥공사나 철조공, 철, 골조공사, 그 다음에 이제 뭐 기소작업. 기소작업이 뭔지 아시죠? 그냥 이렇게 콘크리트만, 어, 건물을 올리고 콘크리트만 바닥에 깔아놓은 거죠. 그, 이런 것도 이제 못한 사회 통념상 독립된 건물이라고 볼 수 없는 경우에 유치권 행사할 수 있다, 없다? 유치권 행사 못하죠? 유치권 행사 못합니다. 잠깐만요. 여기도 좀 답을 표시해놔야지. <laughs> 이제, 이제부터는 쉬워져요, 여러분. 지금까지는 굉장히 어려웠지만, 어, 지금, 어, 아, 요거, 요거네. Yes. 여기는 no. 그죠? 자, 지금까지는 상당히 좀 어려웠을 수 있는데, 이제 판례를 제가 많이 이제 막 알려드리다 보니까 저도 짧은 시간에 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좀 많이 힘들었어요. 자, 다음 계속해서 볼게요. 간단합니다. 그리고 부합물, 주물, 종물, 부합물, 요런 것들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칠백팔 강에서 다 강의했던 내용들입니다. 칠백팔 강에 있어요. 그리고 교재 블루오션 교재에 다 나와 있으니까 꼭 참고하십시오, 여러분. 요거 한번 읽어보고 부합물, 종물, 그 다음에 주물, 그죠? 그 다음에 공장, 그런 것들을 판단하셔야 돼요. 민법도 백 조에 나와 있습니다. 민법 백 조에 주물, 종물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그죠? 물건의 소유자는 소유자가 그 물건의 상용에 공여하기 위해서 자기 소유의 다른 물건을 어쩌고저쩌고 구성물 종물이다. 그리고 종물은 주물의 처분에 따른다. 그죠? 주물과 종물은 소유자가 같아야 돼요, 여러분들. 소유자가 같으면 부합물이 될 수도 있고 다른 게 될 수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주물하고 종물은 소유자가 같아야 됩니다. 그게 핵심 키워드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셋째 보면 동일한 소유자일 거, 주물과 종물은 동일한 소유자여야 된다. 이제 그 내용이고요.
음, 주물과 종물의 구분에 대해서 대법원에서도 판, 판시를 한 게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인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몇 개 있어요. 종물의 판단, 그 다음에 뭐 건물의 뭐 이, 어떤 이런 것들 몇 개, 대부분 판례가 한 세 개, 네 개 정도 있거든요. 종물과 부합물, 주물에 대해서 판단한 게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종물은 독립한 별개의 물건으로서 존재하지만 부합의 경우에는 부합되는 물건이 독립성을 어느 정도 잃고 완전히 하나의 물건이 된다. 완전히 하나의 물건이 되는 거예요. 따로. 주물과 종물 사이에 경제적 효용에 있어서 주종관계가 인정되려면 뭐야, 장소적으로 밀접한 위치에 있으면 된다고 할 것이지만 부합의 경우 그 결합의 정도가 불리하면 훼손하거나 과다한 비용이 들 정도에 한다는 것이고, 이는 물리적 구조, 용도와 기능면에서 독립적인 경제효용 유무 등에 의하여 판단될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법원 판례를 보면 이렇게 좀 몇 개 헷갈리게 여러분들 써놨어요. <laughs> 뭐 예를 들어서 주유소에 이제 지하 유류 저장 탱크가 있잖아요. 요게 이제 부합물인가 아닌가 이제 그거 부합물이에요, 그것도. 그죠? 그 주 지하에 있는 지, 뭐야 그 주 저장 탱크만 가져갈 수 가져갈 수도 있겠지, 그지? 가져갈 수도 있지만 만약에 떼어내면 떼어내면 어, 효용이 많이 저하되는 거기 때문에, 그죠? 어, 그것도 역시 부합물이라 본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 제가 이제 뭐 여러분들 판례 읽으면 힘드니까 제 그 칠백 어, 아까 그죠? 칠백육 강인가요? 이렇게 제가 간단하게 정리를 해놨어요. 부합물, 종물, 주물, 그죠? 제가 정리를 해놨으니까 요걸 아시면 공부하는데 굉장히 편합니다. 그러니까 수학도 마찬가지지만 민법이나 이런 그 우리가 경매도요. 제가 항상 기초, 기초, 기초를 강조하는 게 기초가 기본이 돼야지 나머지 다른 것들도 풀 수가 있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가만히 판례를 읽어봐도 모든 게 다 기초에서 파생됐어요. 모든 것들이 다. 그러니까 꼭 여러분들 제가 강조하는 기초는 어 진짜 꼭 어 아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대법원 판례가 이렇게 있는데 두 개가 제가 있거든요. 여기 똑같은 내용이에요. 어, 사회 통념상 독립한 건물이 되지 못한 정착물을 토지에 설치한 상태에서 공사가 중단된 경우 위 정착물 또는 토지에 대하여 유치권을 행사할 수 있는지. 안 되죠? 요런 것들이, 요런 것들 여러분, 요런 것들. 그리고 또 대법원 판례 이천팔 년 판례에서 음, 똑같은 내용이죠. 사회 통념상 독립된 건물이라고 볼 수 없는 정착물을 토지에 설치한 상태에서 공사가 중단된 경우 똑같습니다. 자, 어떤 경우냐? 여러분들이 판례를 보면 모르잖아요. 요런 것들이에요. 제가 주로 이제 그림을 좀 올려놨거든요.
요런 것들, 요런, 요런 모양들 있죠, 이렇게요. 그러니까 이게 토지의 부합물이거든요, 여러분. 이게 이건 토지의 부합물이잖아요. 이거 어떻게 떼, 떼다가 다른 데로 옮길 수 있어요? <laughs> 이 콘크리트 이것을 떼다가 다른 데 옮길 수 있냐고요. 그죠? 떼다가 다른 데로 옮기면 효용이 감소하잖아요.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 이런 것들도. 여기 지금 옆에 보면 그 다 철근으로 이제 이렇게 콘크리트 쳐놨겠죠. 이렇게 벽을, 벽을 보면 지금 지하 터파기를 해놓은 거잖아요. 자, 그죠? 그럼 여건 토지만을 경매로 했을 때, 토지만 경매로 나왔을 때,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뭐 울타리 같은 거 있죠? 그리고 또 이게 지하 터파기, 그 다음에 이게 에이치빔 같은 거, 이런 거, 에이치빔. 이런 것들이, 아이고, 갑자기 모기가 한 마리 날라다니네. 이런 것들이 토지만 경매에 나왔을 때, 단 조건은 토지만 경매에 나왔을 때, 토지만 경매에 나왔을 때 이런 것들을 가지고 유치권 행사할 수 있냐? 없다는 얘기예요. 토지의 유치권이 아니다는 얘기예요. 토지에. 토지에 관한 유치권이 아니다. 뭐 행사할 수 없다. 단지 이런 것들은 토지의 부합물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부합물은 뭐예요? 소유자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요거 꼭 진짜 칠백육 강, 제 몇, 몇 강이라고 했지 이거? 칠백팔 강 반드시 보세요. 이거 부합물 종물 이거 모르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응용이 안 되는 거야, 여러분들. 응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합물은 뭐예요? 소유자 거잖아. 토지에 부합된 거니까 토지에 붙어 있는 거잖아요. 부합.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가지고 유치권 행사할 수 없다. 그리고 또 이런 모양도 있죠. 요게 바로 이런 것들이 토지에 이제 건물을 지키기 위해서, 건물을 지키기 위해서 기소 작업이라고 하거든요. 저는 이제 뭐 이런 건축 용어를 잘 모르는데 이걸 뭐 기소 작업이라고 한대요. 기소. 누구를 여기다 가두려고 그런가? <laughs> 기소하려고 그런가? 어쨌든 기소 작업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도 뭡니까? 이거 유치권 행사할 수 있겠어요? 이거 토지의 부합물로 보는 거예요. 그죠? 토지의 부합물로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가지고 유치권을 행사할 수 없다. 만약에 이런 것들, 이런 것들 가지고, 그죠? 요거, 요거하고, 요거하고 똑같은 패턴이 최근에 이천십팔 년에 경매가 하나 나왔어요. 저기 의정부인가? 의정부에 제가 지금 그걸 찾지를 못했는데 의정부에 이거 똑같은 모양의 비슷해요. 이게 경매로 나왔습니다. 근데 이걸 유치권 행사하고 있어. 그게 삼십 몇 억인데 십오, 십억 오천인가에 낙찰받았더라고요. 왜? 유치권 인정 안 되니까. 다들 유치권 인정될 줄 알고 못 들어가는 거죠. 그죠? 근데 선수들은 알죠. 이런 것도 유치. 여러분들은 저한테 이런 거 들었, <coughs> 여러분들은 저한테 이렇게 보고 그림 보여주고 그러니까 이해하는 거지. 여러분들 혼자 공부하면 이런 거 이해할 수 있겠어요? 이해 못해요. 여러분들 죽었다 깨 나오면 하겠지. 뭐 다음 생에서는 할 수 있겠지. 그죠? <laughs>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무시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림을 보면 아, 이런 것들은 토지의 부합물이구나. 유치, 토지만 경매 나왔을 때 유치권 성립되지 않는구나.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 물건하고 관련된 판례가 요 물건하고 관련된 판례가 바로 아래에 있어요. 요 판례입니다. 요 판례. 요거 이천팔 년 판례. 이천팔 년 오월 삼십일 이 판례입니다. 경락부동산 인도명령 판례거든요. 여기 읽어보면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제 중요 내용만. 건물의 신축공사를 도급받은 수급인이 사회 통념상 독립한 건물이라고 볼 수 없는 정착물. 아까 그건 정착물이잖아요. 그죠? 정착물 토지에 설치한 상태에서 공사가 중단된 경우에 위 정착물은 토지의 부합물에 불과하다. 토지의 부합물에 불과하다. 부합된 거 붙어 <laughs> 표현이 좀 이상하네. 토지의 부합물이에요. 붙어, 붙어 있다는 거예요. 그죠? 토지의 부합물에 불과하여 이러한 정착, 정착물에 대하여 유치권을 행사할 수 없는 것이고, 또한 공사 중단까지 발생한 공사대금 채권은 토지에 관하여 생긴 것이 아니므로 토지에 관한 세, 생긴 채권이 아니돼요. 그럼 이 토지에 관한, 토지에 관하여 생긴 채권이 아니면 뭐예요? 건물을 짓기 위한 건물 기초작업이지 뭐. 그죠? 예를 들어 저번 시간에 소개시켰던 것은 토목공사를 하는데 거기다 뭐 그 파일을 박고 그런 것들은 토지에, 토지에 인정된 그 유치권이죠. 그건 행사할 수 있죠. 근데 이런 것들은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죠? 위 공사금 채권에 의하여 토지에 대하여 유치권을 행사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해가시죠? 이 그림 같은 거 잘 보세요, 여러분. 그리, 그냥 글이 어려우면 그림으로 제가 여러분들 수준을 아니까 제가 그림을 제가 이렇게 <laughs> 올려놨습니다. 여러분들 이해하기 편하시라고. 그죠? 기초 작업까지 하는 거. 이런 것들은 유치권 인정 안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대법원 판례 또 하나 있는데, 그죠? 대법원 판례 또 하나 있는데, 요것은 뭐냐면 똑같은 내용이에요. 잘 들어보세요. 토목공사는 공부상 지목이 과수원, 전, 하천으로 잡다하게 구성되어 이 사건의 각 토지를 대지화시켜 아파트 세 개 동을 들어설 단지로 조성하기 위한 콘크리트 기초 파일 공사를 볼 여지가 있고, 그러니까 이건 제가 저번 시간에 했던 거죠. 그러니까 아까 그것은 건물을 지키기 위한 거고, 토지만 경매 나왔을 때 토지에 대한 유치권 행사할 수 없다는 거고, 이 판례는 제가 어저께 어, 전에 강의 소개드렸죠. 토지에 토목공사를 한 거예요. 그죠? 대지화시킨 거예요. 토지를. 여기다 콘크리트 파일을 박고 뭐 이렇게 전봇대 같은 거 박잖아요. 그죠? 박고, 어, 이러한 경우에는 이 사건 토목공사를 위해 각 토지에 관한 공사를 볼 수 있다 이거죠. 그죠? 이런 경우는 토지에 관한 공사를 볼 수 있고, 이것은 토지에 관한 공사가 아니에요. 건물을 세우기 위한 기초작업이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유치권, 토지에 대한 유치권 행사할 수 없고, 요런 경우, 이, 이 판례 같은 경우는 어, 예를 들어 이제 어떤 뭐 임야, 전, 밭 이런 것들이 막 있었을 때 이걸 평탄화 작업 시키고 거기다가 이제 건물을 올릴 수 있도록 막 단단하게 파일을 박는다든가 그런 것들은 토지의 가치를 상승시키는 유치권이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여러분 헷갈리시죠 이거? 근데 제가 항상 어쨌든 어제도 어느 분하고 통화를 했는데, 어, 그분도 제가 말씀드렸죠. 육십삼 세 분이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하시는데 제가 그랬어요. 사십 넘어서 오십 넘어서 공부하는 건 외우려고 이렇게 공부하는 게 아니다. 계속 제 강의 듣고 또 듣고 두세 번 들으면 이게 이제 귀가 열리고 머리가 열리기 시작해요. 이제 단어가 열리기 시작하거든요. 그리고 그래도 이해 안 가면 제 블로그교육 교재에 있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일반인들한테 이 강의에서 공개하지 않는 것들이 많잖아요. 그런 것들 한번 보면 아, 이런 내용을 이 양반이 얘기한 거구나 딱 알죠. 그죠? 그렇게 공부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공사가 중단된 건물이 있는 토지만 낙찰받았을 경우에, 그죠? 토지만 경매 시 건물의 외관을 갖춘 경우, 이건 뭡니까? 유치권 행사할 수 있잖아요. 유치권 행사할 수 있죠. 그죠? 그런데 토지가 이렇게 있어. 자, 이게 토지야. 그리고 건물로서 이렇게 외관을 갖췄어요. 자, 이 사람 유치권 행사할 수 있어. 그럼 이걸 깰 수 있는 건 뭐예요? 법정지상권밖에 없잖아요. 법정지상권밖에 없어요. 그죠? 아니면 어, 건축법이라든가 국토계획법, 공법에서 어, 위반사항을 적발해서 요걸 이제 무너뜨릴, 무력화시킬 수 있는 방법 뭐 몇 개 없습니다. 그죠? 어, 그래서 요거 보면 토지만 경매 시 건물의 외관을 갖춘 경우, 그죠? 이것도 역시 법정지상권 성립하지 않으면 유치권 인정 안 되죠? 당연하죠. 그죠? 그리고 또한 채권자에 의한 촉탁등기로 건물과 건물과 토지가 일괄 매각 시에 법정지상권은 인정 안 돼? 당연히 법정지상권 안 되죠. 토지하고 건물을, 그죠? 처음엔 토지만 저당권 설정했다가 건, 토지, 건물도 이 채무자 소유야. 그러면 채권자 입장에서는 이 건물까지 대위 등기를 해서 촉탁등기라고 하죠. 두 개를 다 경매 청구할 수 있죠. 이런 경우는 이 건물에 대해서 법정지상권은 주장할 수 없죠. 그죠? 그런데 법정지상권을 주장하지 못한다고 해서 유치권을 주장 못하는 건 아니에요. 유치권 주장합니다. 일괄매각의 개념이, 그죠? 일괄매각의 개념은 뒤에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서 판례가 있습니다. 왜 일괄매각을 하는 취지가, 취지가 있기 때문에 법정지상권이 인정이 안 돼요. 만약에 법정지상권 인정해버린다 그러면 일괄매각할 그 뭐 의미가 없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이 건물에 대해서는, 유치권에 대해서는 다툴 수 있다. 그 내용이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아까 그 일괄매각 같은 경우에 이번의 경우 법정지상권 인정 안 되므로 유치권도 인정 안 될까? 아니죠. 노조도 법정지상권 인정 안 돼도 유치권은 행사할 수 있다. 그 내용입니다. 자, 토지만 경매 시 건물의 외관을 갖추지 못한 경우, 특히 바닥공사나 철골, 골조공사 이런 것들은 토지에 관하여 생긴 것이 아니므로 공사대금 채권에 의하여 토지의 유치권 행사할 수 없죠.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유치권이라는 게 뭐 별로 어렵지 않죠. 자꾸 반복되는 거죠. 반복되면서도 한두 가지씩 이렇게 더 추가되는 거, 그런 거죠. 그죠? 터파기 상태에서 공사가 중단된 경우, 이런 경우, 그죠? 공사 목적이 터파기 공사인 경우, <laughs> 그러니까 토목공사라고 하죠. 그죠? 공사 목적이 터파기 공사인 경우는 유치권을 할 수 있죠. 그죠? 아까도 콘크리트 파일을 박는다든가 뭐 그런 것들을, 그리고 가치가 상승했으면 당연히 유치권 성립할 수 있죠. 그죠? 그런데 이제 공사 목적이 거, 건축 신축을 위한 경우라면 터파기 공사는 유치권 인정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다시 한번 나오죠. 대법원 이천팔 년 오월 삼십일 굉장히 중요한 판례입니다. 이거 완공되지 않은 건축물에 의하여 토지에 대한 유치권 여부는 안 된다. 소극 딱 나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뭐에 대해서 얘기했나요? 부합물 종물에 대해서 강의를 했죠. 이번 시간에는 부합물 종물과 유치권의 관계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거 뭐 모르겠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 기, 그림만 기억하세요. 제가 이제 여기 그림을 여러분들께 올려놨는데 요 그림, 요 그림, 요 그림, 요 그림 대부분 다 이 안에 있어요. 이 안에 있어요. 그죠? 토지만 경매시 이런 것들은 토지의 부합물이다. 그렇기 때문에 유치권 행사 안 된다. 네. 그러니까 옛날에 제가 이건 몇 번 강조했기 때문에 어, 간단하게 이렇게 끝내겠습니다. 이번 강의는요. 감사합니다.